아, 뜨거워. 저기요. 아, 다름이 아니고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습니다.
네? 죄송해요.
아니에요.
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.
아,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. 와, 다 됐다.
아, 손님 여기요. 제가 맥스로 드렸어요.
우와, 와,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.
네.
안녕히 계세요.
See you.
See you. 응? 저 혹시
어?
맞죠?
어이구.
<laughs> 우리 반가워요. 우리 또 다음에 또 만나요.
네.
안녕히 계세요.
또 오세요.
네, see you. See you. <laughs> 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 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지금의 내 모습 좋아. 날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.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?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? 언젠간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